저희가 통상적으로 컴퓨터를 사용할 때 임의적으로 그 컴퓨터가 자동으로 사용, 삭제를 하는 부분도 있고 임의로 삭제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 관련 부분은 확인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국정원 직원이 강제로 삭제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확인을 못했다는 말씀이세요? 아니면 그걸 확인할 수가 없다는 말씀이세요?
화, 확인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정확하게. 예, 국정원 직원이 삭제를 했다는 거예요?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질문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삭제된 데이터를 복구했다고 했잖아요.
예.
그럼 누군가가 삭제를 했을 거 아니에요?
삭제된 데이터는 예, 맞습니다.
컴퓨터 삭제를 했든 이 직원이 삭제를 했든 그게 주체가 확인이 되냐고요.
그 주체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삭제된 데이터는 뭐예요?
삭제된 데이터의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혐의 사실과 관련이 없습니다.
아니, 통상적으로 증거가 뭔가 나왔다 할 때 발표하는 건 빨리 할 수 있다고 이해가 되는데, 뭔가가 이제 삭제된 영역에서도 증거가 안 나오고 댓글의 흔적이 없으면은 어떻게 삭제됐는지 또 확보하지 못한 댓글이나 아이디는 무엇이 있는지 이런 걸 파악하는 시간이 필요해서 없다고 단정 짓기까지 오래 시간이 꽤 걸릴, 걸릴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거 없다고 이렇게 확진해서 답변하는 게 가능한가요? 하루 이틀 만에.
저희는 그 사안의 중요성을 고려하여서 그 증거물을, 증거물을 받은 시점에서부터 증거분석관 열 명이 삼 일 동안 이십사 시간 내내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컴퓨터의 전, 전 영역에 대해서 키워드 검색, 전수, 전수조사를 실시하였고 분석관이 교차 분석을 실시하여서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십일 일 이후에 삭제된 부분은 있나요? 그건 확-, 그것도 확인 안 돼요.
삭제된 흔적은 있으나 내용은, 내용은 혐의 사실과 관련이 없습니다.
내용 확인 다 하신 거예요? 삭제된 영역에 대해서.
삭제, 삭제된 영역과 파일 슬랙과 비할당 영역을 전체를 키워드 검색을 실시하였습니다.
분석하실 때 삭제된 일시가 혹시 나오나요?
삭제된 일시는 그 파일 시스템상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하는 부분입니다.
나오, 나오기도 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십일 일 이후에 삭제된 부분이 있다는 거는 맞나요?
예, 그 부분에, 예, 십일 일 이후에 삭제된 내용들도 있으나 혐의 사실과 관련은 없습니다.
혹시 완전 소부 프로그램 같은 거 사용한 흔적이 있나요? 십일 일 이후에?
그 흔적에 대해서 검색을 실시하였으나 관련 내용을 확인하지 못하였습니다.
십일 일 이후에 삭제된 거는 전부 다 복구를 하신 거예요?
저, 전체 복구와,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지원하는 전체 복구와 나머지 비할당과 슬랙 영역은 키워드 검색을 실시하였습니다.
키워드 검색 어떤 걸로 하셨나요?
키워드 검색은 저희가, 저희가 지정한 키워드, 분석 작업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키워드를 지정하여서 사용하였습니다.
그 정확히 어떤 거예요?
그게 뭔데요?
키워드 분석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키워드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혐의 사실과 관련이 없으므로 확인해드릴 수 없습니다.
아니, 혐의 사실이잖아요.
혐의 사실과 관련된
댓글이 혐의 사실이잖아요.
혐의 사실과 관련 없는 키워드 검색하셨어요?
혐의 사실을 확인하기 위한 키워드를 사용을 하였고, 키워드와 닉네임을 사용하였고요.
그게 뭐냐고요?
예를 들어서
개인의, 개인, 개인의 내용과 관련된 업무, 부분이므로 저희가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아니, 비방 댓글에 대한 그 키워드라는 게, 그 키워드라는 게 문재인 후보에 대한 비방 댓글을 지금 수사하고 계신
하다못해 문재인 박근혜인지 뭔지 키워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거잖아요. 그러면 그 관련 키워드를 검색하셨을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근데 왜 그게 개인적인 사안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증거,
그 키워드가 뭔지, 그 다음에 뭐 몇 개를, 몇십 개를 검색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게 온전히 다 검색을 했다고 어, 할 만한 증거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누가 좀 책임있게 답변 좀 해주세요.
제가 분석한 과정을 좀 제대로 자세히 좀 설명해
지금 저 서장님 어디 가셨어요?
아, 고, 예, 저 사이버 수사대장입니다.
주세요.
어, 제가 직접 이렇게 분석 과정에 참여를 안 했기 때문에 우리 저 분석에 참여한 실제 분석관이 분석에 관련되는 걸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방금 그 질문하신 부분에 대해서 이 검색어는 저희가 에, 피의자를 참여한 상, 이 피고발인이 참여한 상태에서 저희가 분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공정성 확보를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살아있는 데이터와 또 삭제된 데이터, 그걸 복구를 해가지고 거기서 본인이 사용하는 뭐 아이디라든지 닉네임이라든지 그 외에 이 범죄 혐의 사실과 관련되는 키워드 이런 거를 같이 종합해서 그 저희 나름대로 최대한의 어떤 그, 그 빠짐없이 이렇게 했다고 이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아이디나 이런 거 외에 그 키워드가 뭐냐고요. 그 범죄 사실과 관련되어 있다고 추정되는 키워드.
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이 쓰는 그 아이디와 또 닉네임, 그 외에 어, 우리 어, 이번에 제기되었던 우리 후보분들의 이름, 어떤 그런 부분이 같이 포함된 내용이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사생활 부분에서 어렵습니다.
그 아이피 추적 없이 그 아이디랑 그 하드 기록만 가지고 전부 댓글 조회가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아이피 추적 없이 그냥 하드 복원으로만 해서 모든 댓글을 다 확인 가능한 거예요?
아, 예, 확인 가능합니다.
그 아이디와 닉네임은 이 김 씨의 그 실명, 실명으로 등록된 아이디 말하는 거죠?
아, 그 부분은 실명이든 아니든 간에 저희들은 컴퓨터 상으로 드러난 저희가 복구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통해서 다 확인하였습니다. 하였지만은 일체 이번에 그 제기된 의혹과 관련된 그런 댓글이나 게시글은 전혀 없었습니다.
키워드를 몇 개 정도 확인하셨습니까?
음, 한 수십 개 정도 됩니다.
구십 개요?
예.
숫자, 숫자로 얘기해 주세요.
구십 개요, 구십 개요.
숫자로.
예, 수십 개.
아니, 숫자로 얘기해 주세요. 숫자.
아니요. 구, 이제 구체적으로 키워드가 몇 개였나는 거는 이렇게 범죄 사실과 직접적으로 이렇게 관련이 없기 때문에 뭐 몇 개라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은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리다시피 아이디와 닉네임 또는 이 범죄 사실에 그 댓글이나 게시글에 포함될 만한 이런 검색을 저희들 나름대로 판단을 해서 최대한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아이디 사십 개가 다 본인 거예요? 전부 다 본인 거예요? 다른 사람 거 쓴 거 없어요?
아이디 사십 개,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을 그 참여하에 이렇게 조사한 부분이 아니라 컴퓨터상에 기록된 그 나, 나름대로 어떤 히스토리나 로그 기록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어, 본인 것으로 의심될 만한 건 하여튼 모든 걸 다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개가 본인 건지 아닌지도 지금 모른다는 말씀이세요? 혹시 아니면 그거 갖고 포털 사이트 측에 이 사람, 이게 이 사람께 맞냐 요청을 한 게 있으세요?
다시요.
요청을 한 게 있으면 사십 개가 본인 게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얘가 지가 가입을 해서 지가 쓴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 갖고 와서 쓴 건지.
아, 그러니까 바, 아, 그 부분은 그 공정성 확보를 위해서 피, 그 피고발인이 참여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니 그러니까 포털 사이트 측에 요청을 하신 게 있는지, 아이디 확인을 하신 게 있는지.
아니죠. 저기는 저희가 우리 서울청 사이버수사대에서는 이번에 그 역할이 그 노트북 한 대와 데스크톱 한 대, 이 두 대의 그 분석 의뢰에 대한 그 분석 결과를,
없다 이 말씀이시죠? 통신사 신청 내역은
그렇죠. 저희 그, 그 부분은 어, 우리 서울지방경찰서 증거분석실에서 바로 할 그런 사안은 아닙니다.
없다 이 말씀.
그,
통신사 신청 내역도 없는데 어떻게 댓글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 그, 그러니까, 그, 저희가 이미 제출 받은 거는 노트북 한 대와 데스크탑 한 대밖에 없습니다. 아까 우리 서장님도 얘기를 하셨습니다마는, 어, 그 외에 범죄를 소명할 만한, 만한 그런 그, 뭐 댓글이 발견이 된다든지 게시글이 발견이 된다든지 어떤 그런 단서가 있어야 압수수색 영장도 발부받을 수가 있고 그 외에 다른 작업을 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한 영역은 이번에는 그 임의 제출받은 그 노트북과 데스크탑 두 대, 두 대에 대해서만 분석을 하였습니다.
아니, 통신사 협조도 없이 어떻게 댓글을 확인하셨냐고요. 아이디만 가지고요. 포털 사이트에 댓글을 남겨둘 텐데.
기술적인 부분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댓글을 하드디스크에 남겨놓나요?
제가, 제가 답변을.
아니죠. 음.
음.
네. 네. 저희가 통신사에서 확인할 부분, 확인한 댓글을 확인한 것이 아니고 컴퓨터 상에 자료로 남아있는 부분, 게시글이나 아니면 비할당에 남아있는 일부 자료를 발췌해서 확인한 것입니다.
그 통신사 확인 안 하셨다는 말씀이시죠?
아, 그 부분은 수사, 그 수사 진행 사항이므로 분석에서는 관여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하드디스크에 댓글 흔적이 없다고 해서 댓글을 안 달았다는 증거는 아니란 말씀이시잖아요.
하드디스크, 하드디스크의 혐의 사실과 관련된 부분, 부분에 댓글이 없었다는 내용이지 하드디스크에 댓글이나 게시글이 없었다는 내용은 아닙니다. 혐의 사실과 관련된 부분에 댓글이나 게시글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하드디스크에 악성 댓글을 남긴 흔적이 없었다고 해서 댓글을 안 달았다는 증거가 될 수는 없다는 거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에서 답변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아니 그러니까 컴퓨터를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그
복원해서 알 수 있는 댓글이랑 지금 통신사 협조를 해서 알 수 있는 댓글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차이가 뭐예요? 그러니까 하드만 분석해서 댓글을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니죠. 근데 그 통신사에 예, 그렇죠.